안녕하세요, 호주사는 DEZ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내일 드디어 PTE 시험을 보러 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문득 생각난 컨텐츠는 요리사분들을 위해서, 요리사 아니신 분들도 상관없죠. 뭐 호주 유학이나 영주권 준비하시는 분들 다 되는데, 과연 피티이랑 아이엘츠랑 어떤 게 더, 어, 유리하거나 아니면 좋을지 본인에 맞는 스타일이 있겠지만 저, 제 기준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판단은 이제, 어, 유저분들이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아이엘츠를 한 여섯, 일곱 번 봤어요. 한 이 년, 삼 년 전에 이제 졸업비자 준비할 때 여섯 번을 봤는데, 그때 당시에 each band 육이 필요했었는데, 어, 실패했어요. 오버롤 육, 최대 나온 게 오버롤 육이었고, 그 each band가 안 돼서 계속 한 과목이 오 점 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섞이고 이런, 이렇게 되면서 계속 시험 볼 때마다 삼백삼십 불인가 그랬죠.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씩 그냥 계속 박는 거예요. 그 영 점 오 점이 계속 모자라가지고. 그러다가 이제 피티이라는 거를 그때 알게 돼서 이제 그때부터 전환을 했는데, 그때도 PTE 한 두 번 보고서, 근데 each 육 점 영은 결국 못 받았어요, 그때 당시로. 그런 다음에 이제, 근데 사실은 each 육 점 영이 졸업비자에는 필요가 없었고, 졸업비자 점수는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어요. 졸업비자만 받고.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지내다가 요번에 최근에 들어서 최근에 영상 올린 것처럼 그 뭐야, 이엔에스랑 기술심사를 하는데 each band 육이 필요한데, 제가 이제 그게 삼 년 전 시험이다 보니까, 그리고 그때 당시에 each 사실 못 만들었어요. 오버롤이에요. 그래서 요번에 이제 each를 다시 만들려고 이제 모의고사를 피티이로 보고 있어요. 근데 이제, 어, 영어를 아주 잘하시거나 아니면, 어, 이미 막 칠 점 영, 팔 점 영 이렇게 나, 나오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볼 필요가 없겠죠. 저처럼 이제 요리사인데 요리사 레벨 후에서 영어를 구사하시는 분들, 약간 오 점 영, 육 점 영 고 언저리거나 아니, 아니면 아직 시작 못 하신 분들, 아이엘츠 피티이를 시작조차 못 하신 분들은, 어, 꼭 피티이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게, 저 같은 경우는 피티이의 장점은 일단 아시다시피 컴퓨터가 채점을 하기 때문에 약간 야매가 있어요. 약간 맹점이 있고, 그래가지고 어, 예를 들어 영어를 진짜 못하시는 뭐 사십 대 분들도 있거든요. 이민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오 점 영, 사 점 오 뭐 이런 거를 필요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아이엘츠 가면은 찍기 배우거든요. 이, 이런 유형에서는 요거다, 요거다 이렇게 확률적으로 찍는 거를 많이 배우는데, 왜냐면은 어, 이제 좀 나이 있고 이러신 분들은 그때 가서 기본 영어 문법부터 해서 잡아가기에는 너무 먼 길이고, 그냥 점수만 딱 나오면 끝이잖아요, 어차피. 그래서 이제 그걸 안 하기 때문에, 그럴 바에는 이제 PTE 가면 약간 그것도 맹점이 있기 때문에, 예를 들어 컴퓨터 채점이니까 말하기 유형을 예를 들자면은, 어, fluency 점수랑 pronunciation이 뭐 이런 게 있어서 이제 speaking 점수가 측정이 되는데, 예를 들어, 어, 이렇게 문장이 한 세 문장이 있, 있고, 여기 예시를 하나 적어드릴까요? 이렇게 있고, 그거를 삼십 초 내에 빨리 읽-, 읽어야 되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를 Pronunciation하고 fluency를 다 살리면 당연히 좋죠. 근데 그거는 고득점자고, 저희처럼 이제 구십 점 중에 오십 점만 맞아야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fluency만, 저 같은 경우 fluency만 이렇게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졸라 빨리 읽어요. 그냥 최대한 빨리 랩처럼 읽어요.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읽어요. flu, 그럼 pronunciation이 점수가 계속 내려가거든요. 왜냐면은 둘 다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. 근데 fluency가 엄청 높게 나와요. 그러니까 점수는 어차피 오십팔 점 뭐 이렇게 나온다고 치면은 어, 오십 점만 있으면 되니까 그럼 통과잖아요. 그럼 됐거든요. 그런 식으로 약간 맹점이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엘츠 같은 경우는 어, 이게 성격적으로 좀 안 맞는 느낌이 있는 게, speaking이 이제 면접관하고 일 대일로 이렇게 하잖아요. 책상 앞에 두고서. 근데 이게 면접관이 랜덤이다 보니까 좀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. 좀 떨리거나 아니면 남자 대 남자 만나면은 뭔가 면접관과 학생의 입장인데도 저는 학생은 아니잖아요. 사실은 서른세 살인데 무슨 학생이야. 그러니까 아저씨 대 아저씨야. 그러다 보니까 좀, 어, 성격적으로 좀 편하진 않더라고요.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가끔 떨릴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, 원래 안 되던 게 더 안 돼요. 그러니까 막 어버버대고 떨리고 머리가 이제 굳어버리고. 근데 이제 PTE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피씨방 세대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피씨방 세대다 보니까 컴퓨터 앞에서 그냥 헤드셋 끼고 연습도 혼자 하고 시험장에서도 컴퓨터랑 일 대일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이게, 어, 익숙하고, 어, 방해도 안 받고 뭐 떨리지도 않죠. 그냥 컴퓨터에서 그냥 조금 과장하면 과제하는 느낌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PTE 같은 경우는 이미 사이트에 족보라던가 이런 게 많이 풀렸어요. 예상 문제 이런 게 있는데 진짜로 나와요. 그게 그 유형 중에 그런 게 있어요. 어떤 컴퓨터가 listening하고 speaking 동시에 채점되는 유형인데 어떤 짧은 문장을 이렇게 읽어줘요. 그러면은 그거를 듣고 이 초 있다 B recording sign이 나오면은 따라서 말해야 돼요. 근데 이게 들리지가 않잖아요. 앞에를 들으면 뒤를 까먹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이게 초보자 같은 경우는 저도 마찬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뭐 예상 기출문제 뭐 사백 문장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런 거를 이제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, 아니면 이게 실력으로 아무리 해도 이거 답이 없겠다 싶은 분들은 외우는 거죠. 노력으로 커버를 치면 되니까 그걸 외워가지고 어, 하면은 사백 개. 어, 노력을 하면은 충분히, 음, 몇 문제는 더 맞춰서 그 몇 문제 때문에, 어, 그게 당락이 결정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PTE 추천합니다. 무조건 무조건이야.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. 컴퓨터가 채점을 하는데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요. 걔가 뭐 사람 이거를 시험을 보고, 아, 이거 막 그걸 보고서 그거 채점할 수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속도, 말이 끊기나 안 끊기나, fluency, 그 다음에 pronunciation 발음 인식 되나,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듣기 평가 같은 거는 이제 예를 들어 그거겠죠. 키워드. Writing도 마찬가지죠. 키워드겠지. 거기서 이제 키워드 같은 거 보고 이제 grammar 같은 거 좀 이렇게 그 컴퓨터에 짜여진 대로 맞나 그런 걸로 채점을 하겠지만, 예를 들어서 리스닝 그 파트 중에 되게 어려운 거 하나가 강의를 삼 분 듣고 뭐 삼십 초인가 뭐 사십 초인가 이렇게 요- 요약해서 말하는 게 있어요. 다시 엄청 어렵죠. Retell lecture인가 그건데 그거를 듣고 저희 같은 점수대 사람들은 그 template을 많이 쓰잖아요. 뭐 어, this lecture is very useful 어쩌고 저쩌고 키워드 일, 그리고 뭐 this lecturer describes about key two and then 뭐 emphasize 했다, 다시 강조했다 하고서 키워드만 뚫어놓고 다 써요, 메모지에다. 그 다음에 들리는 거를 그대로 다 뭐 거의 근데 명사 위주로 듣는 게 좋죠. 왜냐면은 예를 들어 lecture가 뭐 주식에 대해 설명했어. 그럼 주식에 관련된 뭐가 쫙 있을 거 아니에요. 얘기를 들리는 것만 다 적어요. 그 다음에 내용 상관하지 말고 컨텐츠 점수 이런 거는 우리 점수대에서는 어, 바라지 마시고 너, 왜냐면 그거 할 수 있으면 고득점자예요. 그러니까 들리는 것 중에 좀 중요한 것 같은 거 다 그냥 일단 적어 놓은 다음 거기서 골라요. 그 다음에 키워드 자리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문장 template 만든 거에 키워드 일, 이, 삼, 사, 오 있잖아요. 거기다 다섯 개를 차례대로 넣어요. 그냥 내용 이어지는 거 상관하지 말고. 그러면 어차피 컴퓨터가 뭐 그 다 말을 알아듣겠어요. 그냥 fluency랑 안 끊기게 말하는 거, 그 다음에 발음, 그 다음에 문법적인 게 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키워드가 들어갔냐, 거기서 이제 점수 일 점, 일 점, 일 점, 일 점 이런 식으로 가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시험 PTE 모의고사 한 열대 번 보고 실제 시험 한 두 번 보고 요번에 이제 세 번째인데 요번에는 무조건 받을 것 같아요. 모의고사 점수가 이제 오십팔, 오십육, 오십사, 오십사 이렇게 간신히 나오긴 했는데 근데 자신감이 좀 붙은 게 아, 이거 제가 그 모의고사 볼 때 그 방법을 해봤거든요. 예를 들어 또 다른 맹점이 있다면은 이제 describe image라고 이렇게 그래프를 주고서 이거를 삼십 초 동안 말하는 거예요. 사십 초인가 사십 초 동안 말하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있어요. 예를 들어 강우량, 뭐 계절 이렇게 있으면은 뭐 어 그냥 키워드가 들어가야, 제가 말한 거 있죠. 빨라야 되고 끊기지 말아야 되고 발음 좋으면 좋은데 좋고 그다음에 이제 끊기지 않게만 말하고 컨텐츠 점수는 가능하면은 받는 게 좋으니까 그냥 거기는 키워드를 다 읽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안에 뭐 아, 이거 넣네, 이거 넣네, 이거 넣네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하겠죠. 왜냐면 컴퓨터가 채점하니까 뭐 내가 무슨 말하는지 어떻게 알아, 솔직히. 그죠? 키워드가 들어가면 좋은 거니까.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건 이제 어, 빠르게 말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원래 template을 썼었는데 이제는 template 없이 그냥 개소리로 그냥 왈왈대는 소리로 안 끊기게 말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돼가지고 예를 들어 이렇게 쫙 있으면은 강우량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어요. 그러면은 뭐 일월에는 칠십인데 이월에는 뭐고 삼월에는 뭐고 다 읽어요. 그냥 내용 상관없어요. 기승전결 이런 거 없어. 사월에는 칠십이고 팔십에는 조금 올라서 구십이고 시월에는 뭐 사십으로 떨어졌는데 유월, 아, 십일월에는 다시 떨어졌고 십이월에는 그대로다. 정 안 되면은 이제 그것도 어려우면은 일월에는 칠십, 이월에는 뭐 secondly 어, 삼십, 뭐 thirdly 사십 뭐 이런 식으로 숫자 이거 숫자 이거 그냥 안 끊기게. 그게 중요해. 안 끊겨야 돼요. 그냥 거기 표에 있는 걸 다 읽어요. 그냥 다 읽고 어, 어, 속도 fluency를 그렇게 해서 최고 점수 제가 막 팔십 명 이렇게 계속 나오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얻고 pronunciation 좀 깎이더라도 어쨌든 이것도 맹점이죠. 그냥 컨텐츠 점수 내가 봤을 때 컴퓨터가 그 키워드만 딱 듣고서 이제 점수를 주던지 안 주던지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또 PTE 다른 거 하나를 얘기해 드리자면 writing 점수가 되게 후하거든요. Writing 점수가 오십팔 점이 나왔는데 제일 높게 나왔어요, 다른 과목에 비해. 근데 이제 아이엘츠는 제가 일곱 번 본 동안 전부 다 오 점 오예요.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. 뭐 템플릿을 쓰던 뭐, 뭐 어디서 뭐 봐온 거 아니면 내가 뭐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쓰고 막 해도 무조건 오 점 오더라고요. 그게 뭐 제 실력이니까 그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변별력이 좋다는 소리죠, 시험이. 그러다 보니까 점수만 받으면 되는 사람들한테는 일단은 우리가 뭐 더 공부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점수만 받고 그냥 살면 되는데, 그런 사람들한테는 점수 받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빨리 받아야 뭘 하잖아요. 왜냐면 시험 한 번에 삼십만 원씩 날라가는데. 그래가지고 근데 PTE 같은 경우는 writing 가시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또 이것도 정확히 어디서 누가 뭐 이렇게 PTE 관계자가 와서 얘기하고 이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다 카더, 다 카더라예요, 전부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writing에서 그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. 에세이 쓰는 거 있잖아요. 삼백 자 뭐 어떤 주제를 주고서 거기서 agree 하냐 안 agree 하냐 네 의견을 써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걸 하는데 예전에 모의고사를 한 열대 번 보니까 그 유형 나오면 지겨워요. 왜냐면 그 writing은 어차피 점수 나오는 파트라서 이래스나 저래스나 상관없겠지 하고 그냥 이백 자 좀 넘게 딱 하고 넘기고 다른 것도 칠십오 자 쓰는 거 뭐 이런 거 있어요. 삼십 자 쓰고 넘기고 이랬거든요. 다른 파트를 연습하고 싶어서 시험을 본 거래요, 모의 시험을. 그랬는데 점수가 낮게 나오더라고요. 오십 초반 막 이렇게. 그러면서 느낀 건데 요번에는 이제 시험 요번 주 제가 목요일에 내일 모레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엊그제 최근에 본 거는 이제 안 본 유형, 모의고사 안 본 유형으로 결제를 해서 봤는데 그거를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시험 컨디션으로 했죠. 그래가지고 writing에서 이제 뭐야 글자 수를 그냥 개소리를 꽉꽉 채웠어요. 그냥 얘가 컴퓨터가 내 걸 읽기나 할까, 그냥 키워드만 뽑고 하겠지, 아니면 문법이랑 단수 복수 이런 거 체크 나오겠지 하고서 꽉꽉 채운 다음에 이제 어 글자 수를 삼백이면 뭐 이백구십 막 이백팔십까지 채워버렸어요. 그냥 끝에 막 일부러 막 last but not least 막 이런 거 있죠. 네 단어짜리 막 이런 거 그냥 최대한 의미 없이 최대한 끼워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했더니만 뭐 어, 점수 그냥 바로 높게 나오더라고요. 평소보다 내 실력에 비해. 그런 거 보니까 확실히 맹점이 많아, 피티이가. 그러니까 무조건 PTE 하시고 그 다음에 연습도 애초에 시작을 피티이로 하세요. PTE 개꿀. 어, 외국인 친구들도 보면은 이거 이민 준비하는 애들 다 칠 점 영, 팔 점 영 맞아야 되는 애들 많거든요. 아이엘츠 팔 점 영은 다시 태어나서 해도 될까 말까인 점수예요. 저희 같은 이제 그냥 어, 외국인으로서 여기 와서 이제 또 더군다나 나이 먹고 외국 와서 늦게 온 사람들 팔 점 영 맞을 맞는 것보다 진짜로 저기 뭐야 수능 다시 보고 의사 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. 물론 이건 농담이고 의사가 당연히 어렵죠. 근데 그 정도로 짜증나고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피티이는 왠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인생을 걸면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왜냐면은 후루꾸가 많아서, 야매가 있어서, 맹점이 있어서. 그러니까 무조건 PTE 어, 시작을 안 하셨으면 피티이로 하시고 오, 만약에 아이엘츠에서 오 점 오, 육 점 영만 딱 받고 더 이상 필요 없다. 뭐 영주권이고 뭐 점수 필요 없다. 그 이상 들어갈 필요가 없다. 그러면 그냥 아이엘츠 하셔도 돼요. 오 점 오, 육 점 영까지는 어, 어느 정도 하면 그냥 나온다고 봅니다. 칠 점 영, 팔 점 영 그게 이제 넘사벽이고 육 점 영까지는 어떻게든 비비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피티이가 더 쉬워요. 무조건 쉬워. 피티이로 오세요. Okey dokey. 그럼 다음에 봐요. 시험 건승할게요.